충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비역 육군대위 황서진입니다. 제가 벌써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약 삼 개월이 되었습니다. 이 짧은 기간 동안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벌써 구독자도 사천 명이 넘었고 제 영상의 수익도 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올린 이유는 저도 다른 유튜버들처럼 드디어 이 구글 애드센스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 사천 명이었을 때에 제 수익을 한번 공개를 하고 간단하게나마 이벤트를 할까 하는데, 이벤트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은 끝까지 영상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진행을 할게요. 유튜브에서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조건이 있는데, 구독자 천 명과 그리고 재생시간 사천 시간 이상을 넘어야지만 유튜브에 광고를 넣을 수 있고 그에 대한 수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월 십일일 날 구독자 천 명과 재생시간 사천 명이 넘어서 이때부터 해서 벌써 지금 약 한 달 반 정도 지났습니다. 이걸 이제 구글 애드센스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드센스에 이렇게 가면 제가 이렇게 했던 잔고 이게 나오는데 이백사십팔 점 팔육 달러를 제가 오월달에 벌어들였던 걸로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거에 따른 이 청구서 수신 주소 확인이라고 해서 이 핀코드를 발송을 해주는데, 제가 핀코드 발송을 유월 십이일 날 신청을 해서 어제, 그러니까 유월 이십육일 날 받았으니까 약 이 주 정도가 걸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가 발송된 핀코드를 지-, 지금부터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이렇게 핀코드를 오픈하면 이렇게 나오네요. 뭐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이렇게 핀코드를 가리시길래 저도 한번 혹시 몰라서 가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구글로부터 제 핀코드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 핀코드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구서 수신 주소가 인증이 되었다고 하네요. 자, 이제 지급에 들어왔는데요. 지급에 들어오면 지금 제가 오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해서 최종 잔액이 이백사십팔 점 팔육 달러라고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현재 환율로 계산을 해볼게요. 이백사십팔 점 팔육이니까 이백사십팔 점 팔육이면 약 이십팔만 칠천팔백오십육 원을 제가 이제 수익이 나겠습니다. 아마 여기서 뭐 수수료를 떼거나 하면 이십오만 원 정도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생각보다 적네라고 할 수는 있는데, 저는 어찌됐건 오월 중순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을 해서 꾸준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약 십육 일, 칠 일 정도 되는 수익이 이 정도 됐고요. 지금 유월달 수익은 조금 더 많이 나올 거로 추정이 됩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정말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제가 받은 오월달 수익 이십오만 원 정도가 되는 거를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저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받은 만큼 전 돌려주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떤 이벤트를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들었던 생각이 오천 명대 이벤트를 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구독자. 그래서 구독자 오천 명 이벤트를 할 건데, 어떤 이벤트냐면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오십 분에 하나여서 오천 원짜리 문화상품권 또는 스타벅스 기프티콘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십 분에게 하면 약 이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제가 받은 만큼 그대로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그냥 드릴 수는 없으니까 룰을 하나 제안하겠습니다. 기한은 제 구독자가 오천 명이 되는 날까지 기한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별 인원은 총 오십 명이고요. 이건 무작위로 랜덤으로 추천을 해서 제가 공정하게 일일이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여 조건은 먼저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신 거를 스크린샷을 찍어주시고 아주 마음에 들었던 영상 하나 정도를 에스엔에스, 뭐 카카오톡, 뭐 밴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등을 통해서 제 영상 하나 정도 이렇게 다양한 곳에 뭐 전체 공개로 해서 공유해 주시는 거를 스크린샷 같이 찍어서 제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댓글로는 제가 아까 공유한 게 인증이 안 되기 때문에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보내주시면 잘 확인해가지고 오십 분에 한해서 받은 사랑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은 다음 주 화요일부터 동원훈련을 가야 됩니다. 제가 작은 바람이 있다면 가기 전에 제 지금 주어진 임무를 완수해서 고객 구독자분들께 시원하게 드실 수 있도록 음료수 한 잔씩 보내드리고 가고 싶고요. 동원훈련이 끝날 때쯤 되면 혹시 그때 구독자가 오천 명이 넘어 있으면 아마 그 해당 주 토요일날 여덟 시에서 두 시간 정도 라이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이제 군대 관련 상담도 있고 다음 주부터 해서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 관련해가지고 공부법을 좀 올리려고 해요. 제대로 된 걸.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도 제가 이제 강의 아닌 강의를 조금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잘 공유해 주셔가지고 참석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이 러셀티비 부족하지만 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욱더 멋진 국가관과 안보관 그리고 장교로서에 대한 컨텐츠 그리고 공인중개사로서의 컨텐츠로 실망시키지 않도록 이 자리를 빌어서 약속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